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왜 안 누르고 있었어? 욕먹고 사람들이 막 차단해. 막 차단하면은 최정훈이 게임도 안 잡혀. 그러면
내 스타일이야. 어?
뭐야 이것도.
노구리님 아니야?
아!
노구리님이야?
장난하나 진짜. 아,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이번 시리즈에선 처음 만납니다. 이제 동물계 최강자랑 만나게 되네요, 여기서.
아, 이거 뭐 대한민국에 이거 충장님이랑 해솔님밖에 없어 이거? 대한민국 충장님이 해솔님밖에 없는 거 이거? 아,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아, 나 이거 미쳐버리겠네 진짜.
주장은 이제 반다이크로 갑시다.
아, 이게 뭐냐고. 아, 진짜.
사이나라. 아,
아이, 레전드네요. 아,
가자, 가자. 난 이걸 이기면 다시 1000점대로 가는 거고, 이거 지면 다시 나락으로 가는 겁니다.
괜찮아. 괜찮긴 뭘 괜찮아요. 아이, 스트레스 받아 죽겠네.
어우, 지아스튜디오님, 노구리님 지금 승률이 굉장한데요? 75%.
해솔님 이겼으니 충장님.
이런 짝이랑 잘 맞는 것 같아요, 노굴님.
오, 나 유니폼 안 바꿨다. 유니폼 헷갈리진 않겠지 설마?
아, 정신 차려야 돼, 정신 차려야 돼.
해솔님까지 잡고, 아야, 충장님까지 잡고 노구리 위로 갑시다.
오늘도 3시에 자네. 요즘에 맨날 4시간씩 잤거든요.
노구리 화이팅! 노구리가 건반 킬러 아닙니까? 오케이, 음악 끄고. 자, 집중, 빡 집중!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가야돼.
빡 집중!
기대됩니다.
가야돼, 가야돼!
아, 퍼펙트!
오늘 경기는 서울대 유벤투스,
가자.
오케이, 유니폼 많이 안 헷갈려. 오케이, 좋아요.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가요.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케이, 좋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걸렸죠.
킥오프
걸렸죠.
골!
야, 이건 아니지.
너무 초반에
이거 아니지. 왜 이거 터닝 패스 인식됐어, 이거.
힘이
경기 시작부터
아이.
빠지는 우리 노구리님.
골이 터집니다.
이야, 갑자기 골이 터지네요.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아이, 미쳐버리겠네. 이거 멘탈 나갔다 벌써 이거.
그렇습니다.
아이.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어우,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아, 멘탈 나갔네 이거.
서울 경기 초반부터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아직 서로 탐색전을 하는 시점에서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네요.
어우, 좋아. 교수님 좋아요.
뭐 아직 초반이거든요. 이쪽도 강팀이니까 얼마든지 반격할 수가 있을 겁니다.
빵.
아이.
이제부터가 재밌어지겠네요.
전방으로 길게 메시 뒷공간으로 빠집니다.
와. 와.
슈팅!
오.
강성!
오.
와, 미쳤어. 이거 못 넣었어 지금 이거?
와, 수준급 연결이었어요, 지금. 자, 캡컨 아니었으면은, 그냥 뭐,
길게 찔러줍니다.
노굴타카.
야, 못 넣었어 지금 이거를?
호날두 뒷공간을 노립니다.
빵. 오케이. 오, 빡세.
서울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야, 이걸 못 넣었단 말이야?
아니, 씨. 잠깐만. 너무 위험한 자리인데?
와, 기가 막혔는데.
너무 위험한 자리인데?
골키퍼로서는 골치 아픈 위치입니다.
직접 노려볼 만한 위치예요.
메시
그렇지!
아.
그렇지!
골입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씨.
이걸로 동점.
이 경기장의 열기가 중계석까지 전해지네요.
어우.
직접 마무리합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이런 식의 골은 팀은 물론이고 감독에게도 엄청난 힘이 되는 득점이죠.
화이팅, 화이팅!
서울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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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빠르게 만회골을 터뜨렸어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상대가 득점 후에 집중력 떨어진 틈을 잘 노렸습니다.
아우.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자, 실수하지 말고.
굴리트, 다비드 실바,
어우, 씨.
메시 오른쪽 잘 봤습니다.
자, 실수하지 말고, 실수하지 말고.
슈팅!
오.
야! 야!
아, 공격 너무 날카로운데요?
이 슈팅은 아깝네요.
노굴타카 굉장히 강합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토니 크로스, 호날두, 슛!
가자.
아, 야, 이거 너무 쉽게 먹겠다.
골! 수비를 따돌리고 차분하게 골을 기록했습니다. 방금 장면은 어떻게 보셨나요?
그렇습니다. 아무나 할 수 없는 플레이인데 본능적으로 반응한 것 같아요. 클래스가 뭔지를 보여주네요.
가자. 가자.
유벤투스 한 점 앞서 나갑니다. 호날두,
아.
데이빗 베컴, 데이빗 베컴 전방으로
아, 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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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길게 패스
갑니다.
괜찮아, 괜찮아, 없어.
끊었습니다.
아우.
데이빗 베컴,
와, 패스 안 좋았어, 패스 안 좋았어.
반다이크 가로챕니다. 히메네스 한 번에 롱 패스. 자, 반격 기회입니다. 자, 흘러나왔는데요. 데이빗 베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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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스루 패스합니다. 슛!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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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서울 수비진의 사이드 맞지 않았을까요? 지금은 꽤 위험한 장면이었습니다.
메시 만렙 되면 완전 사기 캐드, 맞아요, 사기 캐드죠.
좋은 위치에서 슈팅을 시도해봤지만 제대로 걸리질 않았어요.
와, 나 길게 눌렀는데 이거 이렇게 준다고?
끊어냅니다. 메시 공간을 노립니다. 자, 슈팅! 골입니다.
와, 이게 이렇게 빠져.
메시의 슛하기 직전에 딱 방향 전환이 좋았어요.
연속 골입니다. 메시 빠른 반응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슛각을 한 번에 빠르게.
위치 선정이 굉장히 좋았어요.
와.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자리를 잘 잡고 있었죠. 저건 운이 아니라 실력입니다.
누가 잡아주세요.
예상을 못했다면 옵사이드에 걸렸겠지만
와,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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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오, 지금 세모를
자신과 수비의 위치까지
자, 포기하지 않는다, 포기하지 않는다.
빠르게 눌러서 지금은 다행입니다.
침착하게 고려했다는 거니까요. 아, 훌륭해요.
유벤투스 승리에 한 발짝 더 다가갑니다.
유벤투스로서는 감독의 그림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자! 오!
이제부터는 부담 없이 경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와,
굴리트, 베켄바우어 길게 보냅니다.
와, 미스 패스 왜 이렇게 하지?
데이빗 베컴 찔러줍니다.
아우! 까비!
데이빗 베컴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그렇지. 아, 이거 안 들어가요?
오!
본능적으로
오!
때려보나요? 자, 때립니다.
그렇지. 오케이, 좋아.
와!
좋아, 좋아, 좋아.
골!
가는 거야!
노구리 잘한다.
가는 거야!
전반 종료 직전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잘합니다. 그런 압박이.
아, 왜 반칙 안 해도 왜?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잘 때도 매끄럽
방금
따라가기가 굉장히
피곤합니다.
해솔님도 이겼다고요?
어렵습니다.
<laughs> 지금 다 그 자신감이 지금 저격?
서울 이제 한 점 차. 이 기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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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그렇지.
와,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히메네스 잘 막아냈습니다.
아, 얘 뭐야.
데이빗 베컴 길게 연결하는 패스.
어우.
아, 왜 끝내?
어우, 빽빽해, 빽빽해.
전반전 종료. 이제 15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잘합니다.
아, 맞아요.
개굴로.
개개님. 나 개개님 그 저주 걸렸나봐. 나 어떻게 해.
후반전
개개님 저주 걸렸어.
아, 야행성
나 어떻게 해.
42분입니다.
동물이라서 밤에 가급적이면은 만나면 안 돼.
리오넬 메시 어디로 보낼까요?
받을 수 있을까요?
가자. 가자! 아, 지금은 호날두 턴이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와.
점수차를 벌립니다.
아,
자, 포기하지 않는다. 아, 길어, 길어, 길어.
호날두 슛도 슛입니다만 멋진 드리블이었습니다.
멘탈이 일반적인
그렇습니다.
아,
동물이면은 여기서 이제
드리블 이후에
반칙이 아니야.
멘탈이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골문 앞에서 전혀 긴장하지 않고 침착한 슈팅으로 마무리를 했어요.
가자! 아! 이게 왜 힐에 맞는 거야?
호날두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유벤투스 2점 앞서 나갑니다.
일로 준 게 아닌데.
가자, 가자, 가자.
유벤투스로서는 순조롭습니다.
가야 돼, 가야 돼.
감독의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가고 있어요.
가야 돼. 오케이. 1, 2.
공간으로 패스.
와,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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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서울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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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굴리트.
야, 흥분해지 마, 흥분하지 마. 오케이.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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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좋아. 스르.
오케이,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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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서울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아, 왜 자꾸 파울을, 씨. 또? 아니, 무슨, 씨발, 심판
프리킥 기회.
아이고, 다은님, 아이고, 다은 아빠님, 아유, 왜
뭐야?
동점을 따라갈 수 있을까요?
뭐 동물이야, 뭐야?
그랬어요?
리어로 막, 일단 막는 게 맞아.
오, 막았어요.
야, 잘 찾는데, 잘 찾는데.
멋진 선방, 프리킥을 막았습니다.
아, 날카로워, 날카로워.
잘 찾는데.
아, 좋은 선방이에요. 이 시점에 이런 선방 의미가 크죠?
날카롭습니다, 진짜. 세트피스가 날카로워.
머리로
야, 이 씨발, 거기서 오버헤드킥.
와, 이걸 또 놓쳐요?
미친 씨발, 아주
위력적인 슈팅이었습니다.
다은 아빠님 5,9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지금 빡게하고 있어서 제가 집중 못했습니다.
슈퍼스타 남네, 씨.
죄송합니다.
저게 그러니까 고난도 걷어내기인데,
리오넬 메시
아, 까비.
그래서 저런 스킬이 안
반칙을 당했습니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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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좋다는 의견도 많이 있어요. 저런 위험한 상황을 초래를 해서. 저게 아예 없었으면 그냥 헤딩만 안전하게 노렸을 텐데, 고난도 걷어내기 때문에 지금 방금 아크로바틱한 동작이 이게 가끔씩
두치와 뼈깨 뼈깨.
메시,
끊기거든, 저게. 저렇게. 삑사리가 나거든.
아이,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데이빗 베컴, 리오넬 메시 줄 곳을 찾습니다.
아, 커서 잘못 바꿨다. 아이, 흥분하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흥분하지 마. 커서 잘못 바꿨잖아.
이니에스타,
걸렸다.
베르캄프,
아, 아,
데이빗 베컴. 서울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아,
메시, 스루 패스,
땅크!
아, 있어요.
그렇지!
발밑
와!
기가 막힌 땅크!
아, 노구리
아, 좋았어. 연계 좋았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전개가 미쳤는데요, 전개가?
노구리 할 수 있다.
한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노구리 포기 없다. 노구리 포기 없다. 노포.
어우, 노구리님
노포 노구리, 노포 노구리.
호날두 수비를
노포 노구리.
굉장합니다.
따돌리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노포 충자님, 노포 노구리.
이렇게 슈팅이 좋은
어우, 승률
노포 노구리.
선수를 위험 지역에서 내버려두면 안 되죠.
75%가
이건 수비가 방심한 거예요.
이해가 가요.
야야, 야야야.
호날두 두 골을 기록합니다.
가자.
서울 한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
톡! 톡!
찔러줍니다. 슈팅!
와, 여기서 패스를 한 번 더
로빙,
골입니다.
하신다고?
투로빙, 더블 로빙.
놀랍대요. 아주 놀랍네요. 아주 놀랍네요.
두 골 차로 도망갑니다.
침착이 아주 그냥 침착하시네. 자, 굴리트 왜 이렇게 지키는 거야? 이렇게 지키는 거야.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응, 가보자, 가보자.
<clears throat>
토트넘 현 상황 불가리아 2위에게 지고 있음.
멋지게 해트트릭을 달성하는 호날두.
아, 지고 있어? 내 화면에는 아직 뭐야, 무슨 골 먹히진 않았는데.
유벤투스 이번 득점 차이를 벌립니다.
유벤투스로서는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어요.
어허.
오늘은 움직임이 상당히 가벼워 보이는데요.
어허. 어허.
토니 크로스 길게 찔러줍니다.
아.
자, 카운터 시도.
<clears throat> 노골님이
와, 야, 이거 아니지. 패스.
필리포 인자기 뒷공간으로,
패스를 주고 받는 진짜 그 패턴이
뒷공간으로 포그바.
흐름 좋아요.
거의 뭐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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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베켄바우어 위험한 상황에서 잘
킹다란
아직
걷어냈습니다.
수준인데요.
끝나지 않았어.
지금 보면 수비를 막 잘하는 건 아닌데 공격 전개가 너무 매끄러워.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
막힘이 없어. 깜짝 놀랐어.
측면으로
들어갈 득점 장면
좋은 드리블인데요.
끝나지 않았어.
보세요. 다 메이드야, 다 메이드. 뽀록이 없어.
데이빗 베컴
지금 이렇게 전개.
아직 끝나지
아, 이런 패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않았어.
패스 올려줍니다.
어우, 씨발, 이건 미리 안 나왔으면 좆될 뻔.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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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메시 기회입니다.
아,
아이, 패스 좋았는데. 아이.
토니 크로스, 토니 크로스 전방으로 길게 패스. 공간을 노립니다.
인정이.
슈팅! 골키퍼 선방!
에이!
어우. 허를 내두르게 됩니다, 지금.
오, 까비.
토니 크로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너무 잘해.
끊어냅니다.
어우!
전방으로 길게 호날두, 필리포 인자기 측면을 활용합니다. 슛!
어우, 지금은 패스가
서울, 아, 기회를 살리지
아이.
좋기는 했어요.
못합니다.
아, 판단 아쉬워요. 압박감이 컸던 것 같습니다.
공세에 올려보자.
아, 준이용 판단력 아쉬워요.
필리포 인자기 크로스, 공 가로채기.
여기죠. 이거는 <laughs> 약간 무리수였어.
오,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위험했습니다.
레이카르트, 다비드 실바, 다비드 실바 한 번에 롱 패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내 거 아니구나.
유벤투스 여기서 반칙을 당합니다.
오케이.
떨구고.
흐름 연결되지 않습니다. 데이빗 베컴 끊었습니다.
아우, 포그바 존나 뭐 씨발 뭘 하지를 못하냐, 진짜.
리오넬 메시, 데이빗 베컴,
슬렁, 어슬렁 어슬렁 아이야, 진짜.
리오넬 메시,
포그바가 지금 클래식 넘버 10인가요? 내가 그러면은, 내가 그럼
다비드 실바 앞으로 찔러줍니다.
가보자, 가보자.
잘못 때리고 있는 건데?
찬스입니다. 호날두. 자, 갑니다. 튕겨나온 볼.
옵사이드 아니야, 옵사이드 아니야, 옵사이드 아니야, 옵사이드 아니야.
들어갑니다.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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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이 골 씨발 리스펙 그 자체네, 진짜.
후반 추가 시간.
오오오오,
키퍼가 한번 막았지만 침착하게 다시 넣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안 돼.
아, 세컨 볼을 잘 예상한 위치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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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버텼다, 못
선정이었어요.
씨발, 무서워, 무서워!
버텼다.
수비라인을 확인하고 좋은 위치를 선점했습니다.
아이, 끝났다, 끝났어. 아이.
아, 존나 잘하네, 진짜. 씨.
경기 끝납니다.
와. 와.
유벤투스 근소한
에, 충장님
인정, 인정.
차이로 승리를 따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
아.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에 대한
Thank you.
개빡겜,
충장님 수고 thank
한마디
진짜.
you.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무슨 씨발.
유벤투스로서는
충장님 채널 가가지고
와, 슈팅 2배 때렸어.
경기를 서로 수비 진영을
인사 좀 하고 와야겠다. 에휴.
와. 공격력이 아주. 아우, 요물이에요, 요물, 진짜. 노구리네.